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
위기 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보고 있나? 협공을 타고 출발이야! 전투를 최적화해. 이 배속이 이거야? 자극 좀 줘봐.
이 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부름을 받았으니 평온이 다가왔도다.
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
연극은 끝났습니다.
공기를 전해줄게.
소산에 올린 용의 포효!
범람 지성의 형상.
전 건너 고통이여 떠나라.
나 좀 재밌게 해줄. 자극 좀 줘봐.
이 힘 과거와 달라.
프로토콜 경고.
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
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
이독의 부치.
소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
이데아 바리 로고스 고추 겨 제거.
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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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도 자극 좀 줘봐.
산에 올린 용의 포효!
부름의 평온이 다가왔도다.
나 좀 재밌게 자극 좀 줘봐.
범람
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
전 건너가겠어요. 고통이여 떠나라.
전투를 최적. 이 배속이 이거야?
무의미하군요.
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
무의미하군요.
저기도 추가됐어. 자극 좀 줘봐.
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로고스 고추 트로이 목마 등장.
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전투를 최적. 이 배속이 이거야? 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
구름의 평온이 다가왔도다.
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 전투를 최적화해. 이 배속이 이거야?
무의미하군요.